불량 원전 부품으로 인해서 엄청난 전기 공급 사태가 발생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또 고속철도 부품 위조 사건이 발생되어서 안전에 큰 우려를 끼쳤습니다. 또 이제는 국방부에 납품된 주요 중요한 무기에 불량 부품이 들어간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을 불량 부품 위조 공화국이다라고 불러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3년간 납품된 군수품 가운데 모두 125건의 평가 조작 사실이 적발됐습니다. 이 가운데 한국형 기동 헬기인 수리온, K9 자주포 등 핵심 무기의 부품도 이 가운데 포함되어 있어서 충격을 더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군 당국이 지난 30년 동안 부품 인증서의 위변조에 관한 확인 절차를 한 번도 거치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북한의 도발로 국가 안보 상황이 날로 심각해지는 상황에서 여당과 집권당과 정부는 안보의 중요성을 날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이런 군수품에 들어가 있던 불량 부품에 관한 검사는 왜 못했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안보의 취약성을 논할 자격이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불량 위조 부품이 상당한 규모로 밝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사기관인 국방기술품질원은 이번에 적발된 품목이 무기 성능에는 지장을 주지 않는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참으로 한심하고 안이한 태도입니다. 불량 부품은 시한폭탄과도 같습니다. 이제 원전 부품 위조 사건, 또 고속철도 부품 위조 사건에 이어서 전시에 대비하는 무기까지 위조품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국가기관에 버젓이 위조 부품이 납품되도록 방치한 이 정부, 그 책임 소재를 명확히 가려야 합니다. 국민의 안전은 어디서 보호받을 수 있습니까? 우리 사회를 병들게 하는 안전불감증, 이제는 반드시 청산해야 합니다. 정부는 즉각적으로 국가 핵심 시설 및 주요 장비의 안전성을 전반적으로 조사할 특별팀을 꾸려서 그 진상조사와 아울러 책임자 문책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 이상입니다.